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롯데케미칼 라이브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우선 미국 증시를 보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선물 상승 추세입니다. 다음은 다우인데요. 다우도 상승 시그널입니다. 나스닥을 보면 나스닥도 상승 추세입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는 현재 상승 추세에 있다고 보겠습니다. 다음은 우리나라 지수입니다. 코스, 코스닥을 먼저 보면 최대 매물대를 살짝 타고 올라섰습니다. 지지선입니다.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다음은 종합주가지수입니다. 두 번째 매물대에 올라섰지만 최대 매물대가 머리 위에 있습니다. 얼마나 상승할지는 모르지만 현재 채널선 안에 있습니다. 따라서 두 배 이상, 지금 저점에서 올라온 것을 두 배 정도 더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상승 추세는 불투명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음, 코스피는 예, 아주 진단 보류 중입니다. 예, 제가 버벅대고 있는데요. 선물 지수인데요. 선물 십구 년 삼월물입니다. 상승하고 있죠. 예, 상승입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증시는 현재 미국 증시와 같이 상승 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롯데케미칼 차트 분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화면을 세팅을 하겠습니다. 캔들 차트인데요. 캔들 차트로 보아서는 과히 좋지가 않습니다. 주로 하락세였고, 그리고 최근에는 다행히 하락세를 멈추고 횡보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시월 초에 대량 거래가 있었는데요. 그 거래량 때문에 현재는 그 자세히 거래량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 지표를 바꾸겠습니다.
오비브이로 하겠습니다. 보니까 예, 횡보 중이죠. 그래서 주가도 횡보하고 있고 거래량 지표도 횡보하고 있어서 예, 현재 추세는 횡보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선차트입니다. 선차트를 보아서도 예, 현재는 횡보 중입니다. 플로우 차트인데요. 플로우 차트 현재는 예, 상하 폭이 작은 음, 모양이 나왔는데요. 이 패턴상으로는 크게 움직이지 못하겠습니다. 이큐볼륨 차트인데요. 네, 중간에 아주 큰 거래량이 있었던 관계로 긴 그 하늘색 차, 그 일봉이 나왔습니다. 이큐 일봉이. 그것은 예, 그것을 그것 때문에 추세가 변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하락 추세였는데 하락 추세를 멈추고 횡보세로 바뀌었습니다. 이것은 예, 솔직히 거래량이 무척 많기 때문에 누가 개입했다고 보긴 좀 어렵긴 하지만 그렇게 갑자기 했던 건 이제 무슨 이유가 있었겠죠. 예, 아무튼 그 거래량 때문에 현재는 횡보 추세가 되었다고 하겠습니다. 매물대는 현재 매물대로는 그 살짝 상회하는 바람에 지지선이 되었고 상승 추세가 될 가능성도 생겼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횡보입니다. 역시 기억선으로는 그 매수 전환, 상승 전환에 와 있습니다. 피엔에프는 하락 중에 상승을 했고요. 삼선 전환들을 보시면 현재 하락하고 있는데 엠에이씨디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는 횡보라고 하겠습니다. 이유는 서로 상충하기 때문이죠. 에이디엑스는 상승, 삼선전환도는 하락, 그래서 횡보입니다. 스윙 차트는 하락 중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잡겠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그 채널 상하폭을 주어서 횡보라고 하기도 하겠습니다.
역시 카기도 하락이고요. 그리고 횡보입니다. 렌코 차트도 하락 중에 하락, 하락 중에 횡보입니다. 분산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십팔만 천오백 원입니다. 그러면 이십팔만 천오백 원 이 정도 되겠네요. 어, 좀 다시를 하겠습니다. 이 정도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 정도면 한 십오 퍼센트 되겠네요. 십오 퍼센트 정도. 그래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 계좌에서 마이너스 수익이고 십오 퍼센트 정도의 계좌에서 플러스가 나왔습니다. 현재는 예, 횡보세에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채널 지표입니다. 우선 화면을 좀 정리 좀 하겠습니다. 화면을 정리 중입니다. 예, 그리고 화면을 차트에서 캔들 차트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채널 차트로 가서 일목균형표를 보겠습니다. 일목균형표는 예, 최근 일봉이 구름대 위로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후행 span이 아직 구름대 안에 있네요. 그리고 기준선과 전환선의 차이가 좀 찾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좀 두리뭉실하긴 하지만 횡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다음은 envelope입니다. Envelope 현재 하락 중에 있죠. 하락 중에 있는데 일봉은 예, 중심선을 넘어서 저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상승, 상승입니다. 볼린저 밴드는 예, 이건 지워야겠네요. 볼린저 밴드는 역시 횡보 중입니다. 다음은 디마크선입니다. 정리 좀 하겠습니다. 디마크선은 분, 시봉을 보겠습니다. 시봉을 보면 현재 상승 중이기 때문에 십오 일부터 상승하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뭐 이 정도 잡았으면 횡, 횡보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다음은 엠에이씨디입니다. 엠에이씨디를 보시면 엠에이씨디도 역시 하락 초입에 있죠. 하락세를 보겠습니다. 다음은 피봇입니다. 피봇도 예, 상승 추세이고요. 다음은 예, 퍼센트 채널입니다. 퍼센트 채널, 채널은 상승 중이죠. 예. 그러니까 시봉상으로는 상승 중이 맞습니다. 다음은 맥킨리 다이나믹입니다. 이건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일봉에서 상승, 상승 전환했죠. 예. 그리고 맥킨리 다이나믹은 엠에이씨디가, 엠에이씨디죠. 예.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두 개죠. 예. 확인을 하겠습니다. 엠에이씨디는 상승 중이고요. 알에스아이를 보겠습니다. 알에스아이도 상승 중입니다. 알에스아이도, 예. 알에스아이는 횡보 중이네요. 예, 횡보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다이나믹, 어, 맥키니 다이나믹, 다이나믹은 상승이 좀 완만하고, 예, 횡보라고 보겠습니다. 다음 parabolic 사이인데요. 세팅을 하겠습니다. 예, 상승이고 상승입니다. 그래서 현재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예, 횡보 추세도 있고 상승 추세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채널 지표 마쳤고요. 다음 가격 지표입니다. 정리를 했고요. 음, 월간 이평을 보겠습니다. 이건 분, 아니, 시, 시봉에서 보겠습니다. 예, 상승 중이죠. 예. 다음 여기 시고즈 라인을 겹쳐서 보겠습니다. 역시 상승 추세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나 더 여기 뻑 디엠에이를 보겠습니다. 예, 디엠에이 상승 중이고요. 티엠에이도 보겠습니다. 티엠에이도 상승 중입니다. 그래서 맥키니 다이나믹부터 시작을 해서 일간 이평도 시고저선도 모두 상승 추세였습니다. 디엠에이와 티이엠에이도 상승 추세였죠. 다음 금물 차트입니다. 금물 차트는 현재 아, 일봉을 보겠습니다. 음, 상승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격 지표까지 다 봤고요. 다음은 이제 거래량 지표를 시-, 시작으로 보조 지표들을 보겠습니다. 일단 금물 차트는 지우고요. 오비브이인데 아까 오비브이는 했었죠. 예. 역시 에이디 라인도 횡보입니다. 아까 오비브이도 횡보였죠. 거래량 지표 됐고요. 다음 추세 지표입니다. 추세 지표 안, 안 썼던 걸 쓸 텐데요. 윌리엄 포 알 그리고 어, stochastic slow도 안 썼죠. 예. 상승 추세입니다. 예, 상승 추세하고 그 다음에 그 횡보가 맞섰는데요. 제 생각에는 그 채널 안에서는 그러니까 채널이라 하면 여기부터 대략 여기까지 채널인데 채널 안에서는 상승이지만 여기처럼 여기, 여기처럼 어, 여기처럼 뭐 다시 반락하는 패턴을 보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렇게 추세 지표까지 봤고요. 변동성 지표, 신시점과 차이킨스 oscillator를 보겠습니다. 예, 역시 이것도 신-, 변동성도 상승 추세네요. 어찌됐건 현재는 상승 추세가 많습니다. 이 차 파생 지표는 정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패스하고요. 투자자 지표인데요. 이것도 별로 소규모가 없습니다. 기타 지표를 보면 예, 이거는 좀 볼만합니다. 공매도를 보시고요. 예, 어디에서 공매도를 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점에서 공매도를 많이 하셨네요. 이런 어쩔 수 없습니다. 다음 종합주가지수와의 동기화인데요. 예, 꽤 됐습니다. 이거는 이 종목은 롯데케미칼은 종합주가지수와 함께 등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타 지표까지 봤는데요. 마지막 이평선, 이동, 이동평균선, 골든크로스와 레드크로스를 보겠습니다. 아, 너무 황, 너무 황당하네요. 이거는 데드크로스 천지입니다. 데드크로스 천지. 현재, 그리고 현재는 또 더군다나 데드크로스 발생 상황입니다. 답이 없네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롯데케미칼 횡보냐 상승이냐 인데, 제 생각으로는 이 저점인 이십구만 칠천 원, 이십구만 칠천 원을 뚫기가 어렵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채널 안에서 묶여 있을 것 같은데요. 종합주가지수가 크게 올-, 치고 올라가지 않는 한 롯데케미칼은 다시 한번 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하지만 뭐 전망이 나쁘다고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다만 그럴 가능성이 좀 있다. 뭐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정리하려니까 좀 이상하네요. 예. 롯데케미칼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성공하다 했습니다.